다음 주일이 교회 창립 주일이기 때문에 오늘은 계속해서 말씀을 나누었던 성령의 9가지 열매를 잠시 쉬고 오늘은 교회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것은 모인다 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부름받은 사람들 혹은 거룩한 공동체라고도 말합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을 늘 예배마다 외우게 되는데 사도신경에서는 교회를 거룩한 공교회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요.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거룩한 공교회. 교회는 거룩하다 하는 것이죠. 거룩하다. 그리고 교회는 공적인 모임, 이것이 바로 교회다. 이 땅에 모여서 예배드리는 모든 교회, 거룩한 공교회입니다. 교회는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지요. 교회는 성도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 성도들이 모여서 공동체를 이루고 예배를 드리는 것이 교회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장소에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교회의 모임입니다. 세상의 모임이 아니고 교회의 모임이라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 말씀에 보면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무엇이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교회를 살피라 말씀하고 있지요. 여기서 자기 피라고 하는 것은 곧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세워진 것이지요. 그만큼 교회는 소중하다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회사가 하나 세워지고 또 가게가 하나 세워지고 학교가 하나 세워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교회가 하나 세워진다고 하는 것은 말할 수 없는 의미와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 사람들이 모두 다 어머니의 산고 가운데 태어난 것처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난 없이 세워진 교회는 하나도 없습니다. 이 땅에는 여러 종류의 교회, 종류의 공동체들이 많이 있지요. 그러나 교회가, 우리나라에 교회가 없다고 생각을 하면 우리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야말로 우리나라가 얼마나 오랜 기간 동안에 유교와 불교의 영향 가운데 정말 가난하고 어려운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았습니까? 그러나 이 땅에 복음이 들어온 지 140년, 선교사가 들어온 것을 기점으로 해서 140년, 물론 그 전에 많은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복음을 전하기를 애썼지요. 구출라프 선교사라든가 토마스 선교사라든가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중국에 가서 미리 복음을 받아들여서 선교사들이 들어오기 전부터 이미 복음은 우리 땅에 있었지요. 그러나 공식적으로는 선교사 알렌 선교사가 들어온 그 해를 기점으로 하여서 언더우드 그 다음에 또 아펜젤러가 들어옴으로 이 땅에 미신이 점점 사라지게 되고 우상숭배가 사라지게 되고 교회가 세워짐으로 사람들이 각성하고 깨닫게 되고 또 의식이 높아지고 수준이 높아지는 그런 나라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이 교회가 존재한다고 하는 것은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알지만은 미신 섬기는 나라를 가보면 얼마나 지저분한지 몰라요. 그리고 또 얼마나 가난한지 모릅니다. 천주교를 섬기는 나라, 불교를 섬기는 나라, 뭐 이런 나라들 가보면은 굉장히 어지럽고 또 가난하기가 이를 데 없지 않습니까? 교회가 있기 때문에 나라가 그나마 안정이 되고 평안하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가운데 그 나라가 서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김구 선생님은 경찰서를 10개 세우는 것보다 교회 하나 세우는 것이 더 낫다라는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잘못된 교회도 이 땅에는 많이 있지만은 그러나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교회가 더 많기 때문에 그나마 이 땅에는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의 희망은 교회입니다. 믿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이 땅은 희망이 있다 하는 것이지요. 어떤 정치인은 교회가 뭐 하느냐 뭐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기도 한번 와봐라. 그래서 새벽기도 갔더니 새벽에 기도하는 사람들이 정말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믿는 사람들이 어려운 이웃을 위하여 봉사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교회가 이렇게 좋은 일들을 많이 하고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는 이 백성들이 있다고 하는 것을 내가 잘 몰랐구나 하는 이야기를 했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있기 때문에 나라를 사랑하게 되고, 교회가 있기 때문에 어려운 일제강점기 속에서도 그나마 우리나라가 독립운동을 한 사람들이 대부분 그리스도인들 아닙니까? 나라가 온전히 서고 나라가 발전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모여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나라를 위하여 염려하고 그 나라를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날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가 있다고 하는 것은 참 감사한 일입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주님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께 칭찬받는 사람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김 집사야, 참 수고했네. 얼마나 교회를 위하여 애 많이 썼니? 그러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내 이름 불림을 받으면서 그래, 참 수고했다, 그런 칭찬을 우리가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예, 우리가 주님 앞에 칭찬받을 수 있도록 내 이름을 주님이 부르시면서 책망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참 수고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의 이름이 그렇게 불림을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땅의 교회가 유지되고 건강한 교회로 자랑한다고 하는 것은 누군가의 눈물과 땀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에 어떤 일들을 하는 데 있어서 희생 없이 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저절로 무엇이 잘 되었다, 저절로 어떤 일들이 잘 이루어졌다, 이것은 없습니다. 누군가의 희생 속에서 우리가 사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를 위하여 희생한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이렇게 평안하게 살고 있는 것 아닙니까? 교회를 위하여 누군가 기도했기 때문에 우리가 평안한 가운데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닙니까? 오늘 본문에도 보면 바울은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고 감사의 편지를 쓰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로마서는 모두 16장으로 되어 있는데 15장까지 끝나고 16장은 사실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런 내용인데 16장 한 장을 할애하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로마서의 부록이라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바울은 로마서 16장을 통하여 그동안 주님의 복음을 위하여 또는 바울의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수고를 아끼지 않았던 믿음의 헌신자들을 기억하면서 감사의 안부를 전하는 것입니다. 자매 뵈뵈, 브리스가와 아굴라, 에배네도, 마리아 안드로니고, 유니아 암블리아, 우르바노 스다고, 이런 사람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들어보았습니까? 처음 듣는 것 같지요. 그만큼 무명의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수고했는가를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 곳에서 교회를 세우고 죽을 고비를 넘기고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첫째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였고, 둘째는 바울을 위하여 헌신했던 믿음의 동역자 숨은 일꾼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편지를 쓰면서 그래, 내가 복음을 잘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들 때문이라고, 내가 그 사람의 이름을 하나하나씩 기억하면서 글로 편지를 쓰는 거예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나에게 힘을 준 사람들이었지요. 그러면서 안부를 전하는 내용이 바로 로마서 16장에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첫 번째로 나오는 사람이 뵈뵈라고 하는 사람이지요. 내가 겐그리아 교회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추천한다고 하면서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그렇게 바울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 뵈뵈라고 하는 자매를 추천하면서 이렇게 말했다는 것입니다. 내가 로마에 있는 교회에게 일꾼으로 필요하다면 내가 이 자매 뵈뵈를 여러분들 너희들에게 추천한다. 요즘식으로 말하면은 내가 추천하니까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이 사람 써라, 그 말 아니겠습니까? 내가 그 사람 추천할 때니 그 사람을 쓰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보장해 준다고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까? 이 사람은 내가 지금까지 경험해 보니 그야말로 진국이었다, 이런 표현입니다. 바울이 어려움을 당할 때 도와주었고 보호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자신 있게 추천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보장을 해주겠다. 그 사람이 잘못된다면 내가 책임을 지겠다. 그만큼 자신 있는 사람이라 하는 그 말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그를 추천하는데 그를 합당한 예절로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필요한 것을 도와주도록 해라. 바울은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정말 바울이 내가 그 사람 잘 아는데 이 사람은 무조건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이야. 이 사람은 신실한 사람이야. 믿음이 좋은 사람이야. 이 사람은 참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 있는 사람이야. 그러면서 자매 뵈뵈를 너희들에게 추천한다. 그러면서 자신 있게 제일 먼저 뵈뵈라고 하는 이 여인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노회에 어느 교회 목사님이 있었는데 지금은 은퇴를 하셨지만은 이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목사 안수를 받고 30대 초반에 그 교회에 부임하여 그 교회에서 30여 년을 목회를 하고 이제 은퇴를 하셨습니다. 그곳에서 목회를 잘 마칠 수 있었던 것은 특별히 그분이 이제 직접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들었는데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분이 누군가 하면은 오순기라고 하는 장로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나를 얼마나 사랑해 주셨는지 모른다. 그러면서 이분이 교회 부지 150평을 기증해서 교회를 지을 수 있는 발판을 마련했고 30대 초반의 젊은 목사를 모시고 와서 한 번도 목사보다 앞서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사람들한테 소개할 때도 30대 초반이면 얼마나 젊습니까? 아버지 같은 장로님이 그렇게 늘 소개를 합니다. 이분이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분을 높여달라고 그렇게 소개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는 언제나 목사님을 보필하는 역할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돌아가실 때 아파서 병원에 있을 때 담임 목사님이 찾아갔더니 울면서 하는 말이, 목사님 죄송합니다. 장로가 주일을 못 지켜서 죄송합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아파서 병원에 있는데 어떻게 교회에 나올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장로된 내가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못하고 이렇게 있으니 죄송하다는 그런 마음 아니겠습니까? 주일을 못 지켜서 죄송합니다. 아픈 몸으로도 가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있어서 목사님 죄송합니다. 그리고는 한 주간 그 다음 주에 돌아가셨다는 것입니다. 이분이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이 목사님이 많이 허전했다고 합니다. 물론 사람을 보고 목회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이분이 담임 목사님을 그렇게 보필해 주지 않았다면 목회를 잘 할 수 없었을 것이고 그분을 기억하면서 그분께 감사하는 이야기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와 같은 사람들이 교회에 있기 때문에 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온전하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목회자는 목회를 잘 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그랬습니다. 뵈뵈와 같은 사람이 바울을 보호해 주지 않았다면 나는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없었을 것이라고 바울은 아마 마음속에 생각했을 것입니다.
저도 만 24살에 전도사가 되어 지금까지 30여 년 동안 목회를 하고 있지만 그동안 많은 분들의 헌신과 사랑을 받으면서 지금까지 왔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저도 바울과 같이 부족한 저를 위하여 수고했던 분들을 기록하라고 한다면, 기억에 오래 남는 사람들을 적는다고 한다면 저도 아마 많은 사람들을 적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중에 오늘은 몇 분만 제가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 성도들은 생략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전도사로 나갔을 때 1987년이었는데 그것이 이제 제가 학교에 다니는 학생으로서 어디든지 군대에 갔다 와서 이제 사역을 해야 되는데 어디든지 먼저 부르는 곳은 제가 가겠다 생각을 하고는 이제 학교 게시판에 광고판을 보고 제가 전화를 드렸더니 목사님이 빨리 오라고, 그래서 가서 면접을 했더니 무조건 다음 주부터 오라고 해서 제가 거기에 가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 간 곳이 이제 개포동이었습니다. 강남 개포동이었는데 개포 1단지 그 당시에는 굉장히 5층짜리 아파트였어요. 지금은 다 이제 바뀌었지만은 정말 가난한 사람들이 많은 강남이지만은 가난한 사람들이 많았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때는 저는 정말 한 끼 식사를 해결하는 것이 급선무일 정도로 그야말로 수중에 돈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그 교회 김효순 권사님이 계셨는데 저를 처근히 여기셨는지 당시 도곡동 부근에 있는 백화점에 저를 데리고 가서 저에게 양복을 사주시고 겨울에는 외투를 사주시고 철마다 옷을 사주시고 또 먹을 것을 가져다 주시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 권사님에게 늦둥이 외아들이 한 명이 있었어요. 그때 초등학교 3학년인가 하여간 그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제가 이제 그 아이를 가르쳤지요. 그랬더니 제 아이 믿음으로 잘 좀 보살펴 달라고 늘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믿음으로 잘할 수 있도록 전도사님 좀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늘 이야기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무엇을 해주었기 때문이 아니라 남을 생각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우리가 나 혼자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생각할 수 있는 머리가 돌아간다고 하는 것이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이에요. 그 자체가 이미 벌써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제가 또 한 분 기억나는 분이 계시는데, 제가 인천 주안교회 중등부를 섬길 때입니다. 중등부 교사 중에 부부 집사님이 계셨는데 주일만 되면은 자기 집으로 와서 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28살이었는데 그때 주안교회는 주일학생 예배를 오전 9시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학생들이 그 당시에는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제가 나오고 난 다음에 1학년, 2학년, 3학년으로 분리됐었는데 그 당시 학생들만 한 1000명 정도, 교사들이 110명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얼마나 피곤했는지, 또 주일이 되면은 아침 6시에 주일마다 교육부서 새벽기도회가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장신대 기숙사에 있을 때 아침 6시까지 어떻게 저 광나루에서부터 인천 주안까지 6시까지 어떻게 갈 수 있습니까? 못 가지요. 그러니까 갈 경우에는 토요일에 못 갈 경우에는 주일에 아침 4시에 학교에서 나와서 그 같은 사역자들하고 조를 이루어서 무슨 총알 택시를 타고 가든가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첫 차 택시를 타고 영등포에 와서 첫 열차를 타고 가기도 했던 기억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토요일에 가서 교회가 여관을 잡아주면 거기서 또 잠을 자고 6시에 이제 예배를 드리기도 했죠. 그러니까 5시 반 정도까지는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토요일 되면은 초긴장을 하는 그런 상황이었죠. 주일이 되면은 얼마나 또 피곤했는지 모릅니다. 주일 학생 예배가 오전 9시, 학생 예배가 마치면은 11시에 장년 예배를 드리고 저녁 예배까지 드리고 집으로 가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점심은 교회에서 먹고 저녁 예배까지 드리고 가야 되는데 중간에 갈 데가 없습니다. 쉴 데가 없어요. 그러니 자기 집에 와서 쉬라는 것입니다. 가보니 집도 크지 않았어요. 아파트였는데 저는 군대에서 18명이 있는 내무반 생활과 장신대 다니면서 7년 동안 한 방에 4명이 사는 기숙사 생활을 했기 때문에 내 몸 하나 누울 공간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그것이 몸에 배어서 저는 내가 누울 수 있는 공간만 있으면 어디든지 잘 수 있습니다. 그 집사님 집에 가서 쉬고 또 저녁을 또 늘 차려주셨어요. 그때는 철이 없었기 때문에 그게 아마 가능했을 거예요. 지금은 철이 들었으니까 오라 그래도 제가 안 갔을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철이 없었고 또 수중에 돈도 없었고 하니까 또 좋은 어떤 마음으로 그렇게 하니까 매주마다 거기 간 거예요. 지금 생각해 보면은 조금 좀 참 제가 철이 없었다 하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그리고 저녁을 먹고 교회 와서 저녁 예배를 드리고 학교 기숙사까지 가면, 기숙사에 도착하면 인천 주안역에서 1호선 전철을 타고 동대문역에 내려서 버스를 타고 다시 광장동까지 가서 내려서 저 아차산 언덕에 있는 학교 기숙사까지 광장동에서 걸어서 15분 정도 걸어서 가면은 밤 11시가 넘습니다. 그러면 파김치가 되는 거지. 그래도 교회 생활이 얼마나 재밌고 기쁨이 있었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좋아하는 주님의 사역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보너스로 나를 생각해주고 사랑해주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힘이 났던 것입니다. 제가 지금도 그분들을 생각하면 감사가 저절로 나옵니다. 얼마나 귀한 분인지 몰라요. 제가 나오고 한 번도 연락을 제가 제대로 드리지 못해서 좀 그 마음이 제가 스스로 죄송하다는 마음이 드는데, 언젠가는 한번 연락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제가 마포교회 부목사로 있을 때 최금래 권사님이 계셨어요. 그분은 저의 왕팬이었어요. 얼굴만 보면 알아요. 아, 저분이 나를 좋아하는구나. 그런 얼굴이 다 나타나 있습니다. 그 교회를 사임하고 나왔을 때도 집까지 찾아와서 격려해 주던 분이었습니다. 그분들이 많이 생각이 납니다. 이분들은 목회자에게만 잘한 것이 아니고 교회를 위하여 충성을 다한 분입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목회자에게 잘하는 분들이 교회에 충성된 일꾼이더라고요. 목회자만 잘하는 것이 아니고 자에게만 잘하는 것이 아니고 교회를 위하여 이것저것 다 이렇게 돌보면서 챙깁니다. 전에는 장로님들이 정말 우리나라가 가난한 시절에 교회의 살림을 도맡아서 하지 않았습니까? 목사님들이 사례비를 제대로 받지 못했을 때 자기 주머니를 털어서 목사님 사례비를 드리고, 교회가 문제가 생겼을 때 교회 문제를 해결하고, 교회가 지붕이 샌다 물이 샌다 그러면은 친히 와서 고치고 그랬던 우리 그 선배들의 그 신앙의 모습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것으로 인하여 한국교회는 이렇게 성장하고 발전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 눈여겨볼 사람이 있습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라고 하는 부부입니다. 이 사람들은 4절에 보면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했습니다. 얼마나 신실한 사람이었는지 바울을 위해서 그들 부부가 목이라도 내어놓을 정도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브리스가와 아굴라가 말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이 생각할 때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님, 저를 위하여 좀 대신 죽어주세요. 그러면은 예, 제가 바울 스님을 위하여 대신 죽어주겠습니다 할 정도로 바울이 그렇게 생각을 했다, 그 말이에요.
그 바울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신실한 믿음으로 살았던 부부였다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줍니다. 바울 선생님이 하라는 것은 제가 하겠습니다. 가는 곳이라면 제가 어디든지 가겠습니다. 선교비가 필요하면 선교비를 드리겠습니다. 집이 없으면 우리 집에 와서 쉬십시오. 그럴 정도로 브리스가와 아굴라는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놓을 정도로 헌신했던 믿음의 사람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이나 되겠습니까? 그러나 실제적으로 그들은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바울과 복음을 위해서라면 자기의 목까지도 내어놓을 정도로 바울의 좋은 동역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있는 교회가 되는 것이고 주의 복음은 증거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교회는 목회자도 잘해야 되지만 충성된 일꾼들이 많은 교회가 건강한 교회, 좋은 교회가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새벽 기도와 수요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는 분들, 목회자에게 힘을 주는 분들, 어렵게 살지만 교회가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정성껏 예물을 드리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며 살아온 성도들, 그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교회는 되는 것이고 한국교회는 이렇게 성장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교회는 내 기도의 자리, 내 희생의 자리가 있을 때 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소속감이 생기는 것입니다. 내가 있다가 얼마 있으면은 내가 떠나갈 것이니까 대충 신앙생활을 하자고 한다면 어디에 가서 믿음 생활을 잘한다는 것이겠습니까? 우리 교회에도 뵈뵈와 같은 여성도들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 같은 믿음 좋은 부부가 많아지기를 기도합니다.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수고했던 에배네도, 마리아, 안드로니고와 유니와 암블리아, 우르바노, 스다구, 아벨레, 아리스다불로 등등 이런 사람들이 교회에 있을 때 그 교회는 건강한 교회로 세워지는 것이고 교회는 든든히 주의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와 같은 사람들이 되기를 꿈꾸며 우리 교회가 앞으로도 60년, 70년, 100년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 칭찬받는 성도, 칭찬받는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에서 예배드리게 하시고 성도의 교제를 나누게 하시며 믿음의 또 영양분을 먹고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정이 온전히 서는 것도 누군가의 희생이 있을 때 가능한 것이며, 교회도 온전히 건강하게 세워지는 것도 누군가의 땀과 수고가 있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 없는 모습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부끄러움 없는 목사, 부끄러움 없는 권사, 부끄러움 없는 장로, 부끄러움 없는 집사, 부끄러움 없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는 칭찬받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